자, 오늘은 소리 없이 스나 쏘는 법을 알아봤습니다. 사용 방법도 정말 간단한데요. 심지어 이 샷 뭔가 이상합니다. 일단 오늘 기술 검증을 받기 위해 특별한 게스트를 준비했는데요. 무려 라이벌 랭킹 1등을 모셔왔습니다. 나와주세요.
안녕하세요.
안녕하세요 마노님. 마노님. 아, 혹시 제가 신기술을 발견을 했거든요.
안녕하세요. 네. 네.
그거를 라이벌 랭킹 1등이시잖아요. 또 마노님이.
예.
그래가지고 기술 검증을 한번 받아보고 싶어가지고 또 이렇게 모셔봤습니다.
아, 또 어떤 기술을.
자, 혹시 스나 쏘는 방법은 누구보다 잘하실 텐데 혹시 소리 없이 스나 쏘는 방법 아시나요?
네네. 예? 단포님!
네?
핵을 왜 갖고 왔어요?
아, 핵이 아니라 진짜 기술이라고요 이거.
아니, 이거 진짜 약간 소리가 안 나면 진짜 핵인데요?
자, 오늘 그러면은 마노님 혹시 연습장으로 한번 따라와 보시겠습니까?
네.
제가 알려드릴게요. 누구나 알 법하지만 누구도 모르더라고요.
진짜요?
일단은 평소대로 저격총을 들어주시면 됩니다. 자, 여기에서 줌을 땡기고 쏘면서 보조 무기를 들면은 쏘는 소리가 안 나거든요.
네.
신기하죠?
예. 났다가 날 것 같으면서도 안 나네요.
네. 사실 여기에는 더 큰 비밀이 숨겨져 있거든요. 이거는 살짝 제 뇌피셜인데 원래 줌을 조금만 당기면은 안 맞지 않습니까?
네. 네. 네.
잘 맞네요.
<laughs>
<laughs> 아니, 이건 없던 걸로 합시다. 사실 여기에 진짜 큰 비밀이 하나 숨겨져 있는데 궁금하신가요?
네. 네!
좋아요 버튼 한 번만 부탁드립니다.
아, 저는 당연히 누르죠.
오케이. 그러면은 이걸로 해서 제가 랭킹 1등과 1대1 한 판 해봐도 될까요?
아, 당연하죠.
일단은 뇌물로 심사비를.
예?
네?
예? 심사비요?
네.
제가,
오케이. 심사비용 지급해버렸습니다. 마노님 올스킨이겠지만.
저 올스킨 아닙니다.
아, 다행이다. 혹시 까고 갈까요, 그러면?
그럽시다.
오케이. 아,
예! 저 산타 점핑 패드 갖고 싶었습니다.
좋은 거 맞아요?
네.
나이스.
잠시만요.
아, 그러면은 네.
이거 그러면 제 첫 번째 스킨, 이번에 나온 신무기 스킨이 나왔네요. 감사합니다. 너무 잘 쓰겠습니다.
좋아해 주시니까 다행이네요.
아!
자, 그러면 1대1 바로 한번 들어가 보도록 하겠습니다. 랭킹 1등과의 1대1.
저는 참고로 언랭입니다. 사실 제가 이렇게 쏘면은 줌을 조금만 당겨도 더 잘 맞는 줄 알았거든요.
네. 네.
혹시 모르니까 한번 체감해보시고 잘 맞는지 한번 체크 한 번만 부탁드리겠습니다.
알겠습니다.
사실 아까 말할라 했던 게 이거였습니다.
움직여 볼까요? 움직이고 있으면 되나요?
좋죠, 좋죠. 그냥 이제 싸우면 돼요.
아, 알겠습니다.
오케이. 자, 경기 스타트. 슉. 1kill이 일단 목표. 저기 계시다. 아, 안 돼!
이거 사기인데요?
잘 맞아요? 진짜?
네.
혹시 좀만 땡겨도 맞는지 한 번만 체크 부탁드릴게요.
알겠습니다. 맞긴 맞습니다.
오케이.
또 맞았습니다.
우와! 와! 총알은 계속 줄거든요?
아.
오케이. 그래서?
오!
오! 안 돼! 찰나의 틈을 또.
이게 줌을 너무 빠르게 하고 쏘면 총알이 그냥 낭비만 되는 것 같아요.
네. 아. 멋있잖아요.
예, 멋있긴 멋있습니다.
<laughs> 아, 다행이다.
<laughs>
1kill도 못 따는 거 아니겠지? 안 돼! 아니, 반응 속도 뭐야! 이게 랭킹 1등! 아! 마노님.
네.
근황 토크 잠깐 가능하십니까?
아, 당연하죠.
그 요즘 라이벌 핵 때문에 좀 많이 힘드시죠?
예.
소문이 자자하더라고요.
그래요. 근데 총이,
예. 핵도 잡는다는 소문이 있던데.
예, 그렇죠. 너무 무서워가지고 지금 움직여야 될 것 같거든요.
네.
어! 어! 어!
안 돼!
어!
아, 실패, 실패!
어! 어!
다! <laughs>
하이! 아! 아!
자! 안 돼! 안 돼!
하하하하!
자, 결국 한 판도 못 이겼습니다. 와, 이거를?
괜찮습니다. 저는 이게 단포님의 본 실력이 아닌 걸 알고 있기 때문에.
네. 마노님, 이거 본실력 맞습니다.
아니요. 저는 단포님이 네메시스를 갈 수 있는 실력인 걸 알고 있기 때문에.
와, 진짜 칭찬 감사합니다. 아, 마노님, 혹시 기술 점수로 따진다면은 10점 만점 중에 몇 점 정도 주실 수 있나요?
네. 이게 만약에 진짜 잘 쏴가지고 매드무비에 나온다 하면 저는 10점 만점에 한 8.5점 정도 줄 수 있을 것 같습니다.
네. 8.5점.
예, 이거를 딱 잘 쏘면 보는 사람들이 와, 쩐다 이런 느낌이 약간 올 것 같긴 해요.
네.
혹시 이 고여버린 라이벌판의 신기술을 찾았다, 그 점을 감안한다면 0.5점 정도는 더 쳐주실 수 있습니까?
아, 당연하죠.
아, 감사합니다. 그러면 총 9점이네요.
맞습니다.
여러분들 9점짜리 그 기술이니까 구독 한 번씩만 부탁드려요.
구독 한 번씩만 부탁드려요.
오케이, 나이스. 자, 그러면은 이제 이대로 공방 가서 이대로 기술을 써가지고 만약에 저희가 한 번도 삑이 안 난다면은 그 상대분들한테 스킬을 주는 미션을 한번 해볼까 하는데요.
네.
혹시 괜찮으실까요?
당연하죠.
오케이, 그러면은 바로 공방 한번 가보도록 하겠습니다. 랭킹 1등과의 듀오. 소리를 무조건 내면 안 됩니다. 네, 내면 말해주세요.
네.
자, 공방에 입장했고요. 만우님이 따라오신다 했으니까 좀 기다려보겠습니다. 캐로님도 계시네? <laughs> 오자마자 난리가 났네요.
<laughs>
아, 만우님 갈까요? 2대2?
갑시다.
짭!
마노야, 마노야. 아, 야, 기록, 아, 맞다.
어? <gasps> 뭐야, 유튜버 대전이 돼버렸는데?
이게 뭐지?
캐로님이 들어왔는데요?
그니까요.
일단은 저희는 저분들은 모르지만
<laughs>
미션을 수행해야 됩니다.
좋습니다.
가시죠, 가시죠. 미안.
이게 2번 누르는데 약간 신경을 쓰니까 맞추기가 힘드네요.
예. 저는 F에 두고 쓰거든요. 그래가지고 슛! 아, 총알 낭비 같은데? 진짜 만호님 얘기대로. 큰일 났다. 어, 뭐야, 캐로님.
오! <laughs>
이야, 나이스!
이거 줌버그로 죽은 것 같은데? <laughs> 예.
준버그요? 아,
조준 제대로 안 되는데 <laughs> 헤드를 맞았거든요?
네. <laughs> 나이스! 일단 첫 번째 승리. 저는 1kill도 못 땄습니다. 만호님 혼자 다 하시는데요?
아닙니다.
랭킹 1등의 위험이 느껴진다. 어? 근데 저 보시면은
네. <laughs>
제가 무슨 얘기를 할라 했는데
네.
만호님이 해당 사항이 <laughs> 잠깐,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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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잠깐! <laughs> 아, 신기한 거 보여준다고 해볼라 했는데. 쓱!
훗! 얍!
아유.
도망치고.
오이, 나이스.
오케이! 우와! 잠깐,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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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타임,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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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타임.
하하하하.
<laughs> 오케이, 다시 가보자. 쉽지 않은 도전인데요.
아이고.
진짜 신기한 거, 진짜 신기한 거, 진짜 신기한 거 보여드릴게요. 구경값은 목숨입니다. 일자로, 일자로.
<laughs>
소리가 나지 않아요. <laughs> 그가 이기는 방법. 만두님, 제가 추한가요?
아니요?
<laughs>
합법이죠, 합법.
오케이, 이건 합법이야. <clears throat> 뭐야, 렉 걸렸다, 렉 걸렸다.
아!
조심. 도망쳐주고.
나이스!
오케이, 바로 잡아버려. 만우님, 제가 해냈어요. 빨리 칭찬해주세요.
아, 역시, 우리의 단포님 기대하고 있었어요.
아, 감사합니다. 랭킹 1등한테 칭찬받은 남자 김단포입니다. 조심. 오케이, 나이스.
좋습니다.
사이좋게 잡아버렸. 다시 한번. 어디 갔지?
아니, 칼찌 정말 대단한데?
오케이, 한 명 개핀데.
그러면 저거 하얀색 피 없습니다.
오케이, 오케이, 나이스.
나이스!
아, 만호님이 또 양념 쳐놔가지고 제가
아, 단포님 믿고 있었습니다.
미션 성공, 미션 성공.
좋습니다.
끝.
진짜 이렇게 딱 두 판밖에 안 했는데 이렇게 또 신기술 랭킹 1등과 같이 해보니까 또 어마어마하게 좋네요.
아, 저는 너무 좋았습니다.
자, 그러면은
제가 제일 좋아하는, 네네, 말씀하세요.
일단 부숴보러 갈까요?
네, 갑시다. 아유, 소란스럽네요. <laughs>
<laughs> 자, 들어와 주시면 됩니다. 와, 만호님 진짜 오늘 감사합니다.
맞습니다.
감사합니다.
아닙니다.
우리 또 이거 또 이제 방송 나감으로써 랭킹 1등도 9점을 준 기술이잖아요.
예.
이걸로 잠깐만, 나 뭐 아무 말 대잔치 하고 있네.
<laughs>
아, 만호님 이벤트 할까요? 아, <laughs> 이벤트 이제 안 먹히는 것 같은데 잘.
어떤 이벤트 말씀하시는 거예요?
자, 다 막 스케 준다 이런 거요. <laughs>
아, 잘 먹히죠. 요즘 스케 갖고 싶어 하는 친구들이 얼마나 많은데요.
잘 먹히나요?
그쵸?
<laughs> 자, 오늘 이렇게 해서 만호님한테 기술 검증까지 받아봤거든요. 오늘 이렇게 기술 검증까지 받아봤는데 무려 만호님이 9점을 주신 기술이 됐습니다. 오늘 이렇게 해서 또 만호님까지 와주시고 여러분들도 이 방송 나감과 동시에 많이 사용해 주실 텐데 제 방송이나 만호님 방송이나 가시면은 스케 이벤트를 할 거니까 많이 참여해 주시면 감사드리겠습니다. 만호님 오늘 와주셔서 정말 감사드립니다.
감사합니다.
감사합니다. 오늘 그러면 오늘도 신기술까지 했고 구독과 좋아요 한 번씩 꾹 해주시면서 여기서 마무리해보도록 하겠습니다. 여바!
유바 띠띠 빵빵.
빵빵!